로마서 1장 10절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이 구절은 바울의 따뜻한 마음과 겸손한 신앙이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떻게 하든지. 이 표현은 바울이 로마에 가기를 얼마나 간절히 바랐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방법이 어떻든 길이 어떻든 어떤 상황이든 로마 성도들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의 열정과 계획을 앞세우지 않습니다. 이어지는 말이 핵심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바울은 가고 싶다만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길이 열리기를 기도했습니다. 즉, 원하지만 조급하지 않았고, 바라지만 자기 뜻을 앞세우지 않았고, 가고 싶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멈출 준비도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뜻보다 앞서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좋은 길을 구했습니다. 단순히 빠른 길이 아니라 편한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좋은 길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 마음은 우리에게 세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첫째, 간절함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내가 아무리 원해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그 길은 좋은 길이 아닙니다. 둘째, 하나님의 길은 때로는 느리고 돌아가는 길처럼 보인다. 그러나 결국 가장 안전하고 가장 복된 길입니다. 셋째, 믿음은 문이 열리면 나아가고 닫히면 기다리는 것이다. 바울처럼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신뢰하는 마음이 신앙의 성숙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부드럽게 말합니다. 너의 계획보다 더 좋은 길이 하나님 안에 준비되어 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길을 구하라. 오늘도 하나님의 때와 길을 믿고 걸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